모두가 행복한 경북을 위해 과감히 투자합니다. 다들 주목! 경북 이천이십사 예산안 십이조 육천칠십팔억 원 편성. 전년 대비 사 점 사 퍼센트 증액된 데에는 재해복구비, 복지 분야 지출 증가로 국고보조금이 증가하면서 전체 예산 규모가 늘어났기 때문인데요. 전국적인 세수 부족에도 불구하고 지방채 발행 없는 건전재정을 유지하기 위해 경북은 강력한 세출 구조조정과 중요 과제들은 집중, 또 집중. 사 대 중점 과제는 과감히 투자 진행시켜 첫 번째 지방시대 선도모델 공유 확산을 위해 경북 K, 유시티 프로젝트와 청년농업인 정착 지원 등에 투자하고, 두 번째, 모두가 행복한 경북을 만들기에 나섭니다. 부모를 위한 보육부담 제로 사업과 약자를 위한 복지 지원 사업과 일자리 지원 및 창출 사업 등 모두가 행복한 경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세 번째, 경북의 미래를 위해 산학연 연계 핵심 인재 육성, 첨단산업 육성 등에 투자하고, 마지막으로 경북의 안전을 위해 극한기후 대비 인프라를 보강하고 체계적인 피해 복구 등 재난재해 복구와 예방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낄 수 있는 곳은 아끼고 복지, 안전, 경제를 위한 정책들은 과감하게 투자하는 경북. 보통이 성공하고 도민이 안심하는 지방시대 가보자고. 에이아이가 알려주는 경북 소식.